드디어 준비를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옆에 있는 백화점? 가자.
고! 롯데마트에 입성을 했습니다. 라면 찾았어요.
스낵면. 머리를 감고 있는. 난 먹어. 여기. 식어. <laughs> 여기 젓가락. 한 젓가락. 맛있지?
음.
이 집 잘해.
진짜 맛있어. 내가 다 먹을게. 국물 먹을래?
국물 어떻게 먹어? 뭐야, 이거 엄청 많네.
응. 저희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깨찰빵.
맛있겠다. 이거 한 개 먹을까? 깨찰빵 먹을래? 하나? 이렇게 하면 바로 공기가 들어와서.
아! 아니랑 똑같이 생긴.
아, 비싸다 근데. 9,000원이야.
얼마?
9,000원.
하겐다즈?
응.
비싸다.
13,000원. 응. 하겐다즈는 어딜 가나 비싸고. 먹어볼까? 여기 나라 건가?
몰라.
누가 봐도 외국 것 같지?
회사 이름이 조신데, 조시야. GOTT야. 저 우리나라 수출은 못하겠네. 첫 베트남 식사다.
첫 베트남 cuisine.
검색해보니까
강남역에.
강남역에 있답니다.
근데 여기가 본점이지 않을까?
뭘 시킨 거야 도대체?
맛있겠지?
그냥 그거 같아. 난 같은 거에 영양제.
너무 맛있다.
설마 저 뛰어가는 한국인 걔네야?
알고 싶지 않아. 나 오늘부터 아리가또 할게. 일본말 쓰고.
팔 떠드는 사람들이 있는. 어? 뭐야? <laughs>
저기 지금 뭐 하고 있어. 나 때문에 준비한 거 아니지?
뭘?
내가.
아, 잘 준비했지.
무표정이 포인트.
너무 더워하는 가영이.
아, 더워요.
아이스크림이야?
아, 먹을래?
내가 볼 때 저거 그냥 녹음돼 있는 거야. 돈 넣어줄까?
넣어줄까?
어.
얼마 넣어줄러?
얼른 넣어주자.
<laughs> 신났어.
꽁얼란.
뭐라고?
꽁얼란. 홍리자. 시했다. 세뇨리타. 랄랄랄랄라.
했어. 오.
이거 어떻게? 아니요. 사이보그 된 것 같아, 사이보그.
오. <laughs> 가자.